Are you crazy?
안녕하세요. 뭐야? 어머. <laughs> 여러분, 파리에 다녀와서 살이 쪘거든요? 연말에는 원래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니까 맛있게 먹고 다녔어요. 그래서 몸무게를 재봤는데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긴 해야 되는데 하기 싫어. <laughs> 오늘은 주말이니까 원래 주말에는 다이어트 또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까지 먹고 다이어트를 하려고요. 네. 그럼 내일까지 먹고 다이어트를 하면 되겠다, 그치? 근데 연말에 못다한 약속들을 잡느라고 연초에도 약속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또 되게 쉽지가 않네요, 요즘. 제가 몸무게도 몸무게인데 허리 사이즈를 한번 좀 미리 before로 재두려고요. 네, 살 많이 쪘어?
솔직히 말하면
<laughs> 솔직하게 말하게? 얼굴을 봤을 때는
얼굴은 몰랐는데
화면에서 티가 나긴 해. 영상 보면. <laughs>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물론 4kg가 쪘어요. 50kg였거든요, 원래. 4kg가 찌긴 했는데 0.5, 0.5, 1, 1. <laughs> 그리고 나머지 1, 골고루 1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바지가 좀 찡겨요. 제가 이거 일부러 고무줄 입는 걸 입었어요.
어머, 그마저도 힘들어 보이네요.
네, 고무줄 입는 거 입었는데 허리 사이즈를 일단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 위로 재면 되겠지?
원래 새벽 사이즈는 24, 25인치였었어요. 그래도 등에 근육이 있네요.
아, 나 진짜 짜증.
힘준다. 힘줬지, 배. 다 티나.
<laughs> 힘주지 마.
배 왜 이렇게 나와?
아,
25? 야, 26.
27. <laughs> 실망하는 사장님, 실망하는. 사실 언니 소프트 실버 S가 이제 안 맞아요. S가 제 허리에 맞춘 거잖아요.
저기요. 저희 신상이 다음 주에 나옵니다.
그럼 어떡하지?
촬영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 어떡해. 빼야겠다. 아, 어떡해. 저의 개인적인 취향은 slender보다 글램이에요. 요즘에 화사 이런 분들 몸매 너무 좋잖아요. 하지만 바지가 이렇게 고무줄이 있는 거 말고는 <laughs> 네, 지금 살짝 힘들고 다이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을 수가 없고. 화이팅!
선언!
다이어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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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말까지만 먹고 다이어트를 할게요.
네?
주말부터 덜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보통 다이어트 할 때 주말에는 치팅 데이니까.
그래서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나면 치팅 데이만큼 빠졌을 것 같아서. 알아서 절제하시고
제가 평소에 먹는 것들을 한번 쫙 찍어봐야겠어요.
대신 낮에 찍은 거 밤에 보면서 배고파하지 않기.
네. <laughs> 주말까지만 정말 신나게 맛있게 먹고 저는 월요일부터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행복해 보이네요.
네. <laughs> 안산에 진짜 맛있는 마카롱이 있거든? 그거 사오라고 했어.
상황.
마카롱이 배달 오고 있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머머, 웬일이야.
<laughs>
어머, 웬일이야. 두 명이 움직이니까 너무 혼란스럽다.
마카롱.
<laughs> 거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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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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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마카롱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진짜 마카롱이 너무 맛있어요. 하루미즈. 뜨든. 아, 나 뭐 먹지? 나 이거 먹어볼까? 치즈 맛? 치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것도 먹어볼래. 이게 우유였나? 맛있다. 여기 마카롱 너무 맛있어. 쫀득거리고. 오빠 이제 진짜 다이어트 할 거야. 다이어트 하는데 이번 주까지만 먹고 다이어트 할 거야. 그러니까 주말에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다녀야 돼. 준비됐나요?
아니요. 아, 네.
나 오빠랑 짠 안 하고 먹었다.
짠. 맛있어?
빨리 익어라.
건더기 먼저 덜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부?
응?
You want, you want, you want tough?
I want, I want. 여러분 모츠나베 제발 좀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아, 맛있어. 어떡하지? 면도 먹을까? 여기 <laughs> 면 주세요. 이따 죽도 먹으면 되잖아. 면을 추가했습니다. 이 고기 기름과 탄수화물의 조합은 실패가 없는 법이죠.
이거는 뭐예요?
어?
아, 우엉이요?
나 맞췄다. 뭐 해줄 거야? 나 맞췄잖아. 아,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우리 거 나왔어. 예. <laughs> 응? 오빠 장난 아니야. 김치가 왜 이렇게 맛있어? 김치가 좀 심한데?
맛있어.
짜장 닭볶. 맛있어. 맛있어.
근데 오늘 진짜 만두가 진짜 맛있다. 만두가.
나 김치볶음밥이 좀 충격적이야. 다시 먹을 일이 있을까, 이거를? 김치볶음밥 왜 이렇게 맛있어? 오케이. 수염 같다.
따라라란 딴딴딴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뭐야, 오빠 이름?
이거 슈퍼 파파스.
슈퍼 파파스.
제일 맛있어.
그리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laughs> 파스타. 솔직히 이 파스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짠.
따라다란딴. 진짜 맛있겠죠?
영화 뭐 보지?
어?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로맨스 코미디 쪽으로. 아니면은 그냥 로맨스 뭐 있어.
파스타 더 시킬걸.
20일 봤어?
뭐? 욕한 거야?
응, 20일.
유지비리 왜 욕한 거냐, 갑자기?
국가부도의 날 봤어?
응.
성남 황송.
맛있다.
근데 너는 왜 그런 얘기 막 하는데?
우리는 되는 게 몇 개 없어.
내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애플
아, 다 먹어.
아니, 월요일부터 다이어트 시작해야지. 월요일이 사실 오늘인데 고기 같은 건 다 먹되 밀가루 하루 일주일을 끊어보겠다 이거였는데 <laughs> 지금
친구 잘 사귀어야 돼. 곱창은 먹겠다.
네.
근데 타르트는 먹지 않겠다 했는데 지금 레몬 마대푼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 하려고요. 맛있겠다.
아, 그렇진 않은데 요즘 이렇게 지금.
짱이다. <laughs> 약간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지금 11시 18분이긴 한데 12시 안 지났으니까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면 돼요.
존나 먹고 논다 진짜. 다 다이어트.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술만 먹으면 진짜 이런 거 꼭 먹어. 라멘이나 라면이나 쌀국수나.
너구리 끓여 먹어야 돼. 안 되면.
맞아.
진짜 술 깬다. 진짜로.
아닌데. 전혀 안 깼는데.
술 깼어요.
제 와인이 눈동자로 갔는데?
당신의 눈동자에 건데.
안녕하세요. 새벽입니다. 어제는 나 월요일부터 진짜 꼭 다이어트 할 거야의 월요일이었는데 오늘부터 그냥 하려고요. 화요일부터. <laughs> 다이어트 하겠다고 말하자마자 먹는 얘기를 시작하네. 이따가 다영이랑 경선이랑 깡나랑 키즈카페에 가기로 했어요. 네, 키즈카페 밥이 그렇게 맛있다네요. 오늘 키즈카페에서 조금만 먹으려고요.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애기 없으면은 못 가는 데인 줄 알고 다영이한테 제발 애기 데리고 오면 안 되냐고 키즈카페 너무 가보고 싶다고. 저는 오늘 키즈카페에 갑니다. <laughs> 아, 오늘 키즈카페에서 정신 차려야지. 조금만 먹어요, 조금만. 일단 매운 치즈 떡볶이 먹어야 되고, 그리고 나는 밥을 먹고 싶은데 이거 매콤 우삼계 아니야. 아니, 불고기 필라프.
딱 정해주실래요?
나 불고기 필라프. 피자 나왔어요. 네.
맛있어.
저거 맛있어 보여.
뜨거워요? 조심히 드시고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선물 나오면 그거.
떡볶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키즈카페 맛있네. 근데 여기 애기 없는데 밥만 먹고 가면 안 되지.
입장료 내고 먹고 가세요.
월요일부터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laughs> 금요일이에요. <laughs> 오늘 신년회가 있어가지고 아이스 크리에이티브의 밤 거기 가기로 했어요. 거기도 되게 맛있는 거 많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된 거 이번 주까지 깔끔하게 딱 먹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짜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맛있게 먹으러 가볼까요?
아, 도가니탕 미쳤다. 너무 맛있어. 응, 나 도가니 너무 좋아해. 도가니 너무 맛있어. <laughs> 이 얘기만 몇 번째 하는 거냐? 도가니 진짜 맛있어, 근데.
두 번째는 야무지게 한식으로. 소영 언니가 밥 야무지게 팠다고 놀렸어요. 태어나서 이렇게 밥 한 공기 먹는 애 처음 왔고.
응, 게장 킬러예요. 양념이 더 맛있다.
양념 맛있어.
하지만 간장이 맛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었어. 아, 괜히 벨트를 하고 와가지고.
<laughs> 벨트 풀러야겠다. 경솔했어. 뷔페 앞에서 경솔했어. 이렇게 오늘까지 금요일까지 왔으니까 먹고 주말까지만 조금 먹고 월요일부터는 정말로 조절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안녕! <laughs> 월요일부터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